월급 빼고 다 오른다는 말이 정말 실감나는 요즘이죠. 최근에는 연금 개혁까지 거론되고 있어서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는데요. 누적된 기금이 적자로 전환되는 시점은 당초 계산보다 일 년 빨라진 이천사십일 년, 기금이 완전 소진되는 건 이 년 앞당겨진 이천오십오 년이 될 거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행 구 퍼센트인 보험료율을 단계적으로 십오 퍼센트까지 인상해야 한다, 이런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국민연금 보험료율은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일 차 연금개혁을 통해 구 퍼센트로 인상이 됐고 지금까지 이십오 년째 고정된 상태입니다. 이천칠 년에도 급여를 깎았을 뿐 보험료율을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보험료 인상은 그만큼 사회적 합의가 어렵다는 점을 의미하는데요. 연금 개혁과 관련된 언론 보도가 잇따르면서 급기야 보건복지부 장관이 진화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연금 인상은 어디까지나 국회 민간 자문위원들이 논의하고 있는 상황일 뿐 정부 계획은 아니라는 건데요. 보험료를 더 낸다면 보장을 강화할 건지도 꼼꼼히 따져봐야겠죠. 인상하지 않는다면 보험료를 더 오래 내거나 연금을 늦게 받는 방안도 함께 고민해봐야 할 텐데요. 저출산과 고령화 때문에 낼 사람은 계속 줄어드는 반면 받을 사람은 늘어나는 연금 제도. 기성세대와 청년세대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방안 나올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